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한라기계상사에서 나온 예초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예초기는 자주식 예초기인데요. 자주식이라면 뭐냐면 이 엔진의 구동하는 힘에 의해서 이 바퀴가 저절로 굴러가는 걸 자주식이라 합니다. 비자주식은 그 이제 엔진에 의해서 구동되지 않고 제가 직접 이렇게 몰아서 움직이는 게 비자주식 예초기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한라기계상사에서 아마 이탈리아 그릴로, 일로 와보세요. 여기 그릴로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한라기계상사에 수입해 가지고 국내에 판매하고 있는데 한 150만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FJ180V라고 해서 가와사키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HW700 이렇게 돼 있고 슈퍼트랙이라고 되어 있는데 HWT700 이 모델이 굉장히 힘이 파워가 좋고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파워 좋다 보니까 잘 잘리고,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그 예초기를 써봤는데 이게 정말 그 중에 써본 것 중에 제일 좋더라고요. 승용식이 아닌 일반 자주식 중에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coughs> 그래서 제가 이거 설명을 일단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요거는 여기 모양 보면 요거 이렇게 놓으면 이제 꺼지는 거고요. 밑으로 놓으면 시동 걸 때 이렇게 걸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휘발유 넣는 거고요. 요게 휘발유 넣는 거고, 요게 엔진 오일 넣는 거, 4사이클 교환입니다. 시동 걸 때는 이걸 잡아당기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공기 들어가는 에어 필터 부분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에어 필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여기서 이제 엔진이 들어가서 이쪽 와서 이쪽 이제 여기 이쪽 보면 여기에 4사이클 교환이다 보니까 여기 그 뭡니까 오일 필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기름이 들어가서 <coughs> 이 부분이 <coughs> 기화기 계통이 되겠고, 이쪽으로 이제 공기하고 연료가 혼합되어 들어가서 <coughs> 점화가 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1년 정도 써봤는데 굉장히 튼튼하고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고 힘이 좋고 잘 잘립니다. 정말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시동을 걸면서 사용하는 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잠깐 이쪽 와서 여기 이거 줄날 형태로 되어 있거든. 여기 줄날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잠깐 이렇게 들어볼까요? 밑에서 좀 찍어봐요. 보면 이렇게, 예, 여기 줄날인데 이렇게 이게 돌아가서 풀이 잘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저기 넝쿨 같은 게 붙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좀 넝쿨 같은 걸 이렇게 잘라주는, 그래서 이거 엉기지 않게 그렇게 하는 그런 저기 역할을 합니다. 그럼 제가 잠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HW7 700입니다. 한라기계상사 사이트 가면 있어요. 자, 시동을 걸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끄면 됩니다. 끄면 되고요. 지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올라오는 그 언덕길에서도 자주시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힘을 안 들이고 이렇게 올라와서 올라오는 길에도 풀을 깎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낼까요? 끝. 자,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